케이디 스튜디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케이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양한 조건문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네, 그럼 조건문이라는 걸 설명하기 전에 간단하게 변수부터 선언해 보겠습니다. input이란 변수 안에 저희는 값을 5 대입했어요. 그리고 num 변수 안에는 10이라는 값을 대입시켜 줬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input과 num 크기 비교를 하고 그 크기의 비교에 따라서 그 결과를 boolean 타입의 result 변수에다가 값을 대입시켜 줄 겁니다. 지난번 시간에 관계연산자를 배웠었죠. 관계연산자를 통해서 true와 false를 result에 기억시킬 건데 input과 num을 비교해 줄 겁니다. 자, 들어온 숫자가 input이 num보다 크냐? input이 num보다 클 경우엔 true지만 input이 num보다 작을 경우엔 false가 반환되는 관계연산자죠. 이거를 print result를 하게 되면은 이 input의 값에 따라서 true, false가 결정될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콘솔 창에 false라는 값이 뜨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이 false라는 값보다 그 input이 num보다 작습니다 라는 텍스트를 출력시켜 주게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이 프린트의 값을 수정해 볼게요. input의 값이 num보다 작습니다. 자, 이 텍스트를 출력시켜 보겠습니다. 실행 결과를 보니까 input의 값이 num보다 작습니다 라는 텍스트가 출력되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큰 경우도 있겠죠. 자, input의 값을 15로 올려버리면은 input의 값이 num보다 커지기 때문에 큽니다 라는 메시지를 띄우고 싶어요. 근데 이 상태로 그냥 save하고 실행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input의 값과 상관없이 두 개의 메시지가 같이 출력되게 됩니다. 저희가 원하는 거는 input의 값이 num보다 클 경우엔 아래 메시지만 출력됐으면 좋겠고 input의 값이 num보다 작을 경우엔 위에 메시지만 출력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희가 짠 코드를 약간 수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때 바로 조건문이라는 게 등장해요. 대표적인 조건문 중 하나가 바로 if 문인데 이 if, 만약이란 뜻이죠. 자, 이 만약에 식을 넣어줍니다. result. true죠. 만약에 true일 경우 input이 num보다 크면은 true가 되는데 그 result의 값이 true일 경우 input의 값이 num보다 큽니다를 띄워주게 만듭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사이 값을 중괄호로 묶어줘야 돼요. 자, 이런 식으로. 그렇게 되면 이 조건문을 만족하게 될 경우 이 메시지가 출력되게 될 겁니다. 하지만 result가 false가 될 경우 이 조건문에 만족하지 않고 이 메시지는 출력되지 않아요. 다시 말해서 이 중괄호 안에 코드를 실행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저희가 지금 input의 값을 10으로 했는데 5로 다시 줄인 다음에 실행을 해볼게요. 그랬더니 아까와 다르게 메시지가 두 개 출력되는 게 아니라 input의 값이 num보다 작습니다가 출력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저희가 이 input의 값이 num보다 작기 때문에 result에 false가 들어갔죠. false가 들어갔고 조건문 비교해 보니까 result, 이 결과가 false예요. 그래서 아예 이 조건문 자체를 실행하지 않는 겁니다. 안의 내용을.
그래서 이 내용은 생략되고 이 코드가 실행됐기 때문에 input의 값이 num보다 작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출력된 겁니다. 하지만 다시 input의 값을 10으로 눌러볼게요. 다시 아까처럼 두 개의 메시지가 출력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input의 값이 num보다 크기 때문에 위에 메시지만 출력되겠죠. 아래 메시지는 출력되면 안 됩니다. 따라서 여기다가도 조건문을 하나 넣어줘야 돼요. result 결과에 따라서 결과가 반영되기 때문에 똑같이 이 안에 조건문 식으로 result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중괄호 안에 이 메시지를 다시 넣어줘요. 그리고 이 result 결과에 따라서 true일 경우 이 메시지가 뜨고 result가 false일 경우 이 메시지가 떠야겠죠. 그래서 이 result가 false일 경우 뜨게 만들기 위해서 이 result 앞에다가 not 느낌표를 붙여줍니다. 결과를 반대로 뒤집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result가 true일 경우, 참일 경우 이게 만족하게 되고 result가 false일 경우, 거짓일 경우 이게 만족되게 됩니다. 이 상태로 save하고 실행을 해보면은 다음처럼 다시 메시지가 한 개만 출력되게 됩니다. 이번엔 정확히 원하는 결과를 얻게 되었죠. 저희가 다시 이 input의 값을 5로 줄여서 input보다 num이 더 작아질 경우 이러면 false가 되겠죠. 그럼 이게 출력되게 될 겁니다. 자, 보다시피 input의 값이 num보다 작게 저희가 수정했죠. 그랬더니 작다는 메시지가 제대로 출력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건문을 통해서 이 result 결과에 따라서 저희가 출력하고 싶은 문구를 이런 식으로 줄 수가 있게 됩니다. 이것이 가장 기본적인 if 조건문의 문법이에요. 자, 그리고 두 번째 if 조건문의 또 다른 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이 조건식 지우고 이 result 자체를 조건식으로 바꿔줄게요. input이 num보다 큽니다 라는 조건문을 넣어주고 아래에는 input num보다 작은 경우 넣어줍니다. 그리고 또 다른 조건문을 만들어 줄게요. input이 num과 같을 경우 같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띄우겠습니다. 같습니다. 자, 지금 input이 15고 num이 10인데 이 input의 값을 10으로 바꿔줄게요. 그럼 input과 num이 같기 때문에 첫 번째 조건문에 걸리게 되고 그럼 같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출력되겠죠. 실제 결과를 보니까 콘솔 창에 input의 값이 num과 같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출력되고 있어요. 첫 번째 조건문에 걸렸기 때문에 다음과 같은 메시지가 출력된 거죠. 저희가 이 조건문에 걸렸다는 걸 딱 한눈에 봐도 알 수 있어요. 하지만 컴퓨터는 이 조건문에 걸렸지만 두 번째 조건문과 세 번째 조건문도 계속 확인해 볼 거예요. 쓸데없는 자원 연산 낭비를 하고 있다는 거죠. 첫 번째 조건문만 걸렸으면 나머지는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일일이 다 비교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또 다른 else if라는 문법을 제공해줘요. 자, else if를 썼더니 첫 번째 if문과 걸리면서 두 개가 하나 취급됐죠. 분명 선택한 건 이건데 if 이 위에 있는 것도 같이 선택되고 있습니다. 자, 이 세 번째도 else를 넣었더니 세 개가 동시에 선택됐어요. 다시 말해서 if로 된 거 세 개의 조건문이 아니라 조건문 하나로 처리하겠다는 뜻입니다. 이 전체를. 이렇게 되면은 첫 번째 조건문에 만족했을 경우 두 번째, 세 번째 조건문은 아예 비교도 안 하고 이 전체 조건문을 끝내버립니다. 여기에 만족하면 굳이 다른 걸 볼 필요 없다는 뜻이죠. 실제로 실행 결과도 방금 전과 같은 결과를 얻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결과가 똑같은데 이 else if가 효율이 더 좋다면 당연히 조건문 3개보다 else if를 써가지고 하나의 조건문으로 취급하는 게 더 유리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else if를 사용하면 좋다 하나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물론 중간에 다시 if로 시작하면은 이 조건문과 이 조건문은 따로 처리됩니다. 그래서 else if를 사용할 수 있으면 웬만하면 else if를 사용하는 게 유리하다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비슷한 용법인데 else라는 것도 있습니다. else. 자, 이 else 같은 경우에는 그 밖의 경우, 이 앞에 조건문을 전부 다 만족하지 않았을 경우 그 외의 모든 경우에는 다 이 조건문에 걸리게 됩니다. 이 else가 없으면은 이 조건 비교해보고 이 조건 비교하고 이 조건 비교해도 없는 조건 있을 수 있겠죠. 그때 이 else를 써가지고 그 모든 경우를 여기다가 코드 실행하게 만들어 줍니다. 자, 이 조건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해야겠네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input을 11로 해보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조건문을 다 똑같이 썼죠? 이 세 개에 안 걸릴 겁니다. 그럼 else에 걸리겠죠? 이 상태로 save 실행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 밖의 경우라는 텍스트가 출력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조건문에 안 걸렸고 이 마지막 else에 걸린 거죠, 조건문이. 그래서 이 텍스트가 출력된 걸 확인했습니다. 이것이 가장 기본적인 if, else if, else 문법이에요. 물론 이 if문 조건식에다가는 논리 연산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조건을 또 만들 수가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추가할 수 있겠죠. 어쨌든 이런 식으로 if문을 활용할 수 있다. 하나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if문 외에도 스위치라는 조건문이 있습니다. 이 스위치의 조건 input으로 하겠습니다. input. 자, input 넣어주면 저 input 값을 기준으로 조건 분기를 나눌 수가 있는데 저 input 값이 case 10일 경우, 자, 프린트 간단한 명령을 띄울게요. input의 값이 10입니다. 라고 간단하게 띄우는 명령어로 있고, 그리고 마지막에 반드시 브레이크로 끝내줘야 돼요. 스위치문 같은 경우엔. 자, 케이스 10, input이 10이라면 이 조건문에 만족하게 되고 프린트를 하고 나서 브레이크, 이 스위치 자체를 파괴시킵니다. 그러니까 이 조건문에서 빠져나가겠다는 뜻이에요. 이런 식으로 케이스 11 조건 분기를 계속해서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얘를 복사할까요? 값이 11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케이스 마지막엔 브레이크가 있어야 된다 그랬죠? 브레이크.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12, 만들 수가 있어요. input의 값이 12입니다. 지금 저희가 input을 11로 했어요. 그럼 당연히 케이스 11 여기에 걸리겠죠? save하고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결과를 보니까 input의 값이 11입니다 라는 메시지가 출력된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input의 값이 11이기 때문에 케이스 11 여기에 걸린 거죠. 이런 식으로 스위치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케이스 디폴트도 하나 있습니다. 디폴트. 디폴트. 이 디폴트를 넣어주게 되면은 위 케이스에 걸리지 않은 모든 경우의 수, 그러니까 else라고 보시면 되죠. else. 자, print 그 외의 경우 역시 마찬가지로 브레이크로 끝내주면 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input을 11로 했는데 얘를 14로 해볼게요. 그럼 10, 11, 12 이 세 개의 경우의 수에 안 걸리고 디폴트에 걸리게 되겠죠. save하고 실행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 외의 경우라는 텍스트가 출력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위에 케이스에 하나도 안 걸렸고 디폴트에 걸린 거죠. 이것과 같은 의미가 if로 써보겠습니다. if 저 input이 10일 경우 저 print input의 값이 10입니다. 이거를 출력해 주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리고 else if로 계속 묶어주는 거겠죠. else if, 자, else if 이런 식으로 쭉쭉 가다가 마지막에 else를 하나 넣어준 것 뿐입니다. 그 외의 경우 이런 것과 같은 의미예요. 자, 이건 11이죠. 12, 13. 이것과 이것이 같은 의미입니다. 똑같은 조건문인데 문법이 조금 다르죠. 어떤 식으로 쓰느냐에 따라서 이게 편할 때도 있고 어떨 땐 이게 편할 때도 있습니다. 어떤 게 편하냐에 따라서 자기가 선택해주면 돼요. 참고로 이 스위치 저희가 지금 integer로 했는데 얘를 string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값 가나다를 넣어줄게요. 지금 저희가 이제 케이스 10 했는데 여기다가 가 이런 식으로 한글도 해줄 수가 있어요. 나 여기는 이제 가나다. 이 input의 값이 가나다일 경우 이 케이스 가나다에 걸리겠죠. 그럼 이 메시지가 출력되게 될 겁니다. 물론 if문도 똑같이 아까처럼 할 수가 있어요. 여기다 이제 가나다 이런 식으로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조건 분기 이런 식으로 if문과 스위치문이 있다. 하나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if와 스위치문 외에도 마지막 또 하나의 조건문이 있습니다. 삼항 연산자라는 조건문인데 이 녀석을 설명하기 위해서 임시 변수 temp를 하나 만들고 여기다 값을 대입시켜 줄 겁니다. 근데 어떻게 값을 대입시켜 줄 거냐? 여기다 조건문을 넣어줄게요. input num, input과 num이 같냐 안 같냐를 물어보고 있죠. 그걸 이제 question 물음표를 넣어줍니다. input과 num 이 값이 true냐 false냐 물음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결과는 true일 경우 50, 거짓일 경우 100을 리턴 시킬 수가 있습니다. 지금 input이 14고 num이 10이에요. 두 개가 같지 않죠. 그럼 false입니다. false일 경우에는 이 숫자 100이 들어가요. 이 100이 이제 temp에 들어가는 겁니다.
반대로 input과 num이 일치한다. 그럼 true죠. 그럼 true일 때는 이 50이 이 temp에 들어가게 돼요. 다시 말해서 이 50은 input과 num의 조건식이 true일 경우 50이 들어가고 false일 경우 100이 들어갑니다. true, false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지금 같지 않기 때문에 false죠. 그럼 temp에는 100이 들어갈 겁니다. 이걸 한번 출력시켜 볼게요. print temp. 결과를 보니까 콘솔 창에 100이라는 숫자가 출력되었어요. 왜냐면 이 input과 num은 숫자가 같지 않기 때문에 false죠. false면 100이 이 temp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만약 input이 num과 일치한다. 그럼 true이기 때문에 100이 아니라 50의 값이 출력되겠죠. 자, 결과를 보니까 실제로도 콘솔 창에 50이 출력되었어요. 이 50은 input과 num 숫자 비교해서 같기 때문에 true죠. true 50이 여기에 temp에 들어갔기 때문에 50이라는 숫자가 입력된 겁니다. 이러한 것을 저희는 삼항 연산자라고 불러요. 항이 3개죠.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세 개의 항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삼항 연산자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번 파트 조건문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 파트에선 반복문으로 새로운 강좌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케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